안녕하세요. 정확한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연못구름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고성능 퍼포먼스 세단인 스팅어가 페이스리프트가 된다는 소식을 어제 따끈따끈하게 알려드렸었죠. 구독자분들이라면 아마 이미 보셨을 것 같은데 새로운 엔진의 실체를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동안 카더라라는 말도 많았고요. 3.5 터보는 뇌피셜로 확인이 되었지만 2.5 가솔린 터보가 새롭게 탑재가 되면서 페이스리프트에서는 6기통 3.3 가솔린 트윈 터보 엔진과 새로운 2.5 가솔린 터보 엔진 이렇게 두 종이 제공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2.5 엔진을 탑재하고도 1.7톤이 안되는 괜찮은 무게 덕분에 빠릿빠릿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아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눈길이 가는 차량이 있는데 경쟁 차량이 G70 페이스리프트입니다. 마치 공식처럼 이번에도 새로운 2.5 가솔린 터보 엔진은 기아차인 스팅어에 먼저 적용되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따라서 G70 페이스리프트에서 2.5 가솔린 터보 엔진을 기대하기 힘들 것 같네요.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께서 소중한 정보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스팅어 외부 보안이 드디어 해제가 되었다는 정보 있는데 보통 엠바고가 풀렸다고 말을 하죠. 엠바고가 풀렸다는 말은 공식적인 출시일이 내부에서 확정이 되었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스팅어는 페이스리프트라서 아마 사전계약 없이 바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빠르면 8월 중에 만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게 웬일입니까? 든든하신 구독자님께서 금일 엠바고 풀린 스팅어를 또 제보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후면부를 촬영해 주셨는데 위장막에 가려져 있는 마지막 사진이 될 것 같네요. 궁금하실 것 같은데 바로 보시죠. 가변배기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가변배기 시스템은 국내 스팅어에는 제공되지 않았지만 수출형에서 이미 제공이 되었던 기능인데요. 고성능 스팅어 운전자의 오감을 만족하는 마치 감성 마력이라고 해야 할까요? 고성능 차량의 존재를 증명하는 요소죠. 뉘르부르크링에서 테스트 중인 스팅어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우렁찬 배기음을 잠시 들어보시죠.
고성능 차량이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요소로 우렁찬 배기음을 나타내는데요. 이러한 소리는 사람들의 시선을 잡고 고성능 차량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물론 소음 규제 범위 안에서 합법적인 배기음이죠. 무조건 소리가 큰 건 불법이고요. 좋은 소리도 아닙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는데 벨로스터 N에 적용된 능동 가변배기 시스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최초로 위장막이 벗겨진 영상을 다시 한번 봤는데요. 모든 등화류는 LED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방향 지시등은 sequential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죠. 여기에 가변배기를 포함해서 디자인까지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완성도가 한층 높아진 페이스리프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대감이 높아지네요. 이제 곧 완전한 실체도 공개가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